안녕하십니까. 저는 숭실대학교 철학과 교수면서 또 인문대 학장을 맡고 있는 김선욱입니다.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사 차 산업혁명이라면 어, 그 중심에 AI가 있고요. 이것이 빅데이터, 클라우드, 아이오티 이것들과 결합을 해서 어, 그야말로 아이티 혁명을 이룬 그런 새로운 시대를 말합니다. 어, 이 AI의 의미는 어, 또 우리가 다 아시다시피 인공지능인데, 에, 이것은 인간의 지능을 어, 기계가 그대로 구현할 수 있도록, 어, 그래서 인간의 지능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그것이 수학적 모델로, 즉 computational 모델로 해서 어, 어떤 장치로 구현하는 그런 모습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예, 사실은 인문학이 지난 수천 년 동안 동양이나 서양을 막론하고 어, 바로 인간에 대한 이해를 추구해왔던 것이기 때문에 AI도 인문학을 필요로 하지만 AI 자체가 인문학의 새로운 영역이라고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 지난 수천 년 동안 인문학에서 인간에 대한 이해를 많이 추구해왔지만 그것이 지금 어느 시점에 와서 종결적으로 완결되지도 않았고 또 인간에 대한 이해라는 것이 그렇게 완결될 수 없다는 것을 우리 모두는 알고 있습니다. AI에 대한 이해와 인문학에 대한 이해가 서로 상보적으로 연결이 되면서 함께 가는 것, 이것이 AI의 발전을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그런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인간의 지성적인 부분과 연관해서 보게 되면 사실 우리 인간은 논리적인 사고에 있어서 오류를 범할 수도 있고요. 또 어떤 기억을 하는데도 한계가 있고, 그리고 생각하는데도 속도가 기계보다는, 즉 컴퓨터보다는 굉장히 느립니다. 아, 그래서 지난번 우리 이세돌과 알파고의 바둑대회에서 봤던 것처럼 소위 딥러닝을 이용한 AI가 얼마나 빠른 어, 계산 속도를 가지고 있고 또 빠른 학습 능력을 가지고 있는지 예, 우리가 잘 알 수 있었고 눈으로 직접 목격을 했었는데요. 어, 이처럼 어, 지능적 관점에서 보면 어, AI는 인간을 훨씬 능가하는 아주 큰 어떤 역량을 가진 어, 것으로 생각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에, 우리 인간이 가지고 있는 감정의 문제 그리고 판단의 문제를 AI가 과연 어, 충분히 커버하고 어, 그런 역량을 가질 수 있는가의 문제로 들어가게 되면 조금 어, 우리는 관점을 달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AI를 기대할 때 그와 같은 자기 반성적 과정을 거치면서 의미 있는 판단을 내리는 것까지 가기에는 아주 먼 거리가 있게 마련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의 현재의 실용적인 욕구에 따라서 기술적인 어떤 그 발전에만 초점을 맞춰서 AI를 바라보게 되면 우리가 기술적 발전 가운데 인간에 대한 참된 이해를 놓쳐버리게 되고 어, 거기에서 필연적으로 어떤 문제들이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AI를 개발하고 또 발전해 나가는 데 있어서 단지 기술적인 문제에만 초점을 맞출 것이 아니라 인간에 대한 깊이 있는 이해, 특히 문학, 역사, 철학 등을 통해서 이루어왔던 폭넓은 인간에 대한 이해가 그와 함께 동반해서 나가지 않으면 AI는 경우에 따라서는 심각한 사회적 흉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네, 이 문제는 어, 흔히 테슬라 egoism이냐, 테슬라 altruism이냐 어, 이것을 결정하는 문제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우리가 이제 자율주행 자동차에 어쨌든 어떤 알고리즘을 만들고 어, 이런 상황에 부딪혔을 때 어떤 선택을 할 것인지를 미리 입력을 해둬야 하기 때문에 에, 이런 상황을 대비해서 어떤 윤리적 판단을 어, 어떤 명제화해서 그것을 입력을 하는 그런 것을 요구받게 됩니다. 어, 지난 이천십사 년에 우리 숭실대학에 와서 어, 강의를 하셨던 마이클 샌델 교수의 그 유명한 저서 정의란 무엇인가를 보면 거기에도 이와 유사한 어떤 윤리적 딜레마를 담은 어, 여러 사례들이 제시가 되고 그 독자로 하여금 어, 고민을 하게 만듭니다. 어, 중요한 것은 거기에서 우리가 정확한 답을 찾는 것이 아닙니다. 윤리적 딜레마에는 답이 없는 것이죠. 어, 그래서 우리가 긴급한 판단을 내려야 될 때가 되면 우리는 여러 가지 정황을 생각을 해가지고 머릿속에서 논리적으로 판단한 어떤 결과를 내는 방식으로 사유를 통상은 하지 않습니다. 대체로 그때는 어, 그동안 생각해왔던 윤리적인 여러 가지 감수성을 바탕으로 그 상황에서 즉각적인 판단을 내리고 행동에 옮기게 되죠. 그때 작동하는 것은 어, 윤리적 이성의 문제라기보다는 윤리적 감성, 즉 moral sentiment의 문제인 것입니다. 자, 이렇게 보았을 때 이 도덕적 감성이라고 하는 것은 단지 여러 경우의 수를 놓고 따져서 더 나은 대안, 또 못한 대안 이런 것들을 구별하고 한쪽을 선택하는 문제와는 사실은 질적으로 대단히 다른 어, 그런 내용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런 점에서 보게 되면 이 이런 어떤 자율주행 자동차의 알고리즘을 만들면서 거기에 특정한 어떤 값을 입력하기 위해서 윤리적 딜레마를 상정하고 거기에 따라서 결론을 넣는 것은 어, 이것은 단순한 윤리적 문제 이상의 어떤 정치적 문제라고 얘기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율주행 자동차가 결국은 어떤 특정한 사회 안에서 작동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특정한 상황이 주어진다고 했을 때 그 윤리적 딜레마 상황에서 어떤 결론을 내릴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이 미리 입력이 돼야 되고 미리 결정이 돼야 되는데, 에, 중요한 것은 그와 같은 결론의 내용이 그 사회에서 통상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그 사회가 존중하는 중요한 가치와 부합을 해야지 그것과 충돌하면 되지를 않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이런 중요한 문제들 또는 어려운 문제들이 소위 딜레마라고 부르는 이유는 거기에 완전히 합의되는 일치되는 답을 얻을 수 없는 그런 문제라는 것입니다. 자율주행 자동차의 경우는 미리 그 값을 하나로 정해야 되기 때문에 그것은 단지 윤리적인 문제도 아니고 단순한 기술적인 문제는 더더욱 아니며 이것은 대단히 민주적인 어떤 장치를 요구하는 정치적 문제라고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숭실대학교는 신입생으로서 학생들이 들어와 받는 교양 과정에서부터 소위 post human literacy를 잘 갖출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문대학에서도 각각의 전공 과목을 통해서 그리고 또 다양한 형태의 융합교육을 통해서 AI를 통한 사회 변화에 기여할 수 있는 그런 인문학 인재를 양성하는 데 모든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와 더불어 AI가 가져올 수 있는 여러 가지 사회적인 부정적 영향력에 대해서도 민감하게 반응하고 대처할 수 있는 그런 인문학적 감수성을 충분히 갖춘 그런 인문학도를 만들어내기 위한 교육에도 힘쓰고 있습니다. 숭실대가 AI 선도대학으로 확고하게 자리를 잡을 수 있도록 우리 인문대학은 열심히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인문대학 학장 김선욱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